계좌이체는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는 알고 가셔야 돼요. 국세청이 못 잡는 건 아니고 안 잡고 있다는 거죠. 단순히 지금 계좌이체했다고 국세청에서 연락이 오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세무조사를 통해 얼마든지 과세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무조사만 안 나오면 국세청이 모를 텐데 괜찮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십 년 뒤에 터지는 세금 폭탄 스위치를 누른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세 신고를 하고 세무조사를 통해 계좌이체 증여 내역을 파악한 후 증여세 및 상속세가 과세가 되고요. 어, 자녀가 부모님에게 증여받은 자금으로 부동산을 구매하게 된다면 자금 출처 조사를 통해 자금 부족 금액에 대해 증여세를 과세하게 됩니다. 또한 사업장에 세무조사를 나오게 된다면 현금 매출을 누락해서 자녀에게 주거나 계좌이체로 증여된 내역이 파악되죠. 이렇게 국세청은 세무조사를 시작한다면 대상자의 모든 계좌를 열어볼 수 있기 때문에 당장 과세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가산세까지 포함해서 과세하면 되니 특별히 걱정이 없습니다. 쌓이고 쌓인 수많은 이체 내역들이 결국 배가 되어 돌아오게 될 테죠.